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고흥군 두원면에 있는 바닷가 토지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고흥군 두원면에 있는 바닷가 본건 토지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고흥군청에서 칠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고흥만 방조제, 풍류 해수욕장, 대전 해수욕장, 마을회관 등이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고흥만 방조제의 모습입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천구백십팔 평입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입니다. 먼저 임업정보 다 드림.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본건 토지 임야에 대한 여러가지 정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네, 본건 나무 수종은 곰솔, 네, 소나무인데 껍질이 검은색을 띠는 소나무가 자라고 있고요. 또 곰솔, 수확 벌채가 가능합니다. 다 자란 곰솔을 베어낼 수 있는 그런 가능 지역에 있는 본건 토지 임야가 되겠습니다. 산지 정보 시스템인데요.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이런 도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본건은 백 퍼센트 수산자원 보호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전면도로인데요. 본건은 노폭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네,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양쪽이 접해 있습니다. 네, 여기서 조금만 들어가면 본건이고, 네, 도로에 접해 있는 본건의 모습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해발 경사방입니다. 본건의 해발은 오십 미터, 경사는 완경사 및 일부는 급경사, 방위는 북동향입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온비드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온비드 사진을 보면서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자연림 상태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네, 곰솔이 자라고 있는 본건의 모습입니다. 네, 바닷물이 빠졌을 적에 산 앞쪽으로 가서 찍은 사진이 되겠고요. 네, 바닷물이 빠진 다음에 찍은 본건 사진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단점과 장점인데요. 단점은 부동산 공법상 제약이 많은 점, 본건의 장점은 시원한 바다가 조망되는 점이 본건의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본건의 용도로는 관광 레저용, 장단기 보유, 투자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감정평가 현황 및 응찰기회 탐색인데요. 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 면적은 천구백십팔 평, 감정가는 이천구백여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본건의 감정가 이천구백만 원, 나라에서 정한 공시지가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회차별 입찰 정보를 보면 이십사 회차, 이십오 회차는 가격이 똑같고요. 만일 여기서 낙찰이 되지 않는다면 십 퍼센트씩 감액되면서 쭉 내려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부동산 공법상 제약이 있는 토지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네, 잘 기다리셨다가 칠월 말경 감정가의 반값인 약 천오백만 원 이 선에서 응찰해서 낙찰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본건을 응찰하실 분은 원비드 이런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잘 알아보시고 읽어보신 다음에 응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평당 공시지가는 만 삼천삼백삼십이 원, 전체 공시지가는 이천오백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네, 본건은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자원보호구역, 그리고 이제 공익용 산지에 속해 있는 그런 제약이 있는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지적궤양도 및 지적도의 모습인데요. 지적궤양도의 모습입니다. 노란 선은 도로선이 되겠습니다. 네, 지적도의 모습입니다. 네, 나라 땅으로 만들어 놓은 도로에 접해 있는 본건 임야가 되겠고요. 임차인 현황입니다. 본건에는 임차인 현황 자료가 없습니다.
권리 분석인데요. 임차인 보증금이나 임차인 권리를 무조건 매수자가 백 퍼센트 책임을 지어야 합니다. 네, 법원 경매 물건이 아니고 온비드 공매 물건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좀 불리한 조건이 되어 있습니다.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를 매각합니다. 네, 토지 위에 자라는 수목도 곰솔도 매각에 포함되었습니다. 도로 상태는 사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본건은 인터넷으로 입찰하면 되겠습니다. 사건 내역인데요. 물건관리번호는 이공공팔 공구이사이일 오이사, 토지 임야의 소재지는 전라남도 고흥군 두원면 풍류리 이일구 다시 이 번지. 처분 방식 자산 구분은 처분 방식은 매각이고 자산 구분은 기획재정부 네, 국유재산을 매각하는 겁니다. 용도는 임야고요. 면적은 천구백십팔 평, 최초 예정가격 감정평가 금액은 이천구백팔십만 팔천 원입니다. 입찰 방식은 응찰자가 여러 명 있을 경우 제일 높은 가격을 써낸 사람에게 낙찰이 되고요. 예, 신건이 되겠고 담당자 전화번호는 일오팔팔 오삼이일, 최저 입찰가는 이천구백팔십만 팔천 원이 나와 있습니다. 네, 조금 기다리셨다가 반값이 됐을 때 천오백만 원 전후에서 응찰해서 낙찰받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